수면장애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고질적인 문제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수면장애를 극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면 체계적인 수면 사이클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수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힘든 일상 속에서 조금씩 휴식을 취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수면 환경 또한 중요합니다. 편안한 침실 환경을 조성하고 자는 동안 조명과 소리를 최소화하는 것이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꾸준한 운동 습관을 가지는 것도 수면 장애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몸을 피로하게 만들어 자연스럽게 잠에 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간단한 방법들을 따르면 건강하고 편안한 수면을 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